마루를 까망이와 까망이와 우리 한솔이가 쓰고 있습니다. 노랑이하고, 아니 우리 토실이하고 토실이하고 행복이는 지금 안방으로 갔어요. 마루를 둘 다 다 좋아해가지고 창문을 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에이그. 번갈아 가면서 마루를 쓰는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한솔아! 우리 순했던 까망이는 어디로 가고 방묘문에서 며칠 있다가 나왔습니다. 우리 까망이랑 한솔이. 까망아. 이렇게 또 번갈아 마루를 쓰면은 또 마루는 서로 공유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? 저의 바람일지 모르겠지만. 까망아. 우리 순했던 까망이가 한소리하고 이렇게 성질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행복이를 공격하니까 죄 없는 토실이만 지금 행복이랑 안방에 있습니다. 또 혼자 있으면은 행복이가 너무 심심하고 외로울 것 같아서 좋아하는 토실이 오빠랑 같이 넣어줬습니다. 음. 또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마루 쓰다가 다시 토실이랑 행복이도 나올 거예요. 이크. 까마. 음. 사이좋게 살길 바랬는데 이게 <laughs> 까망이가 늠름해 보이네요, 오늘따라. <laughs> 원래 진짜 순했었는데 우리 까망이가 장군같이 보이네요, 오늘따라. 우리 까망이는 올해 열 살이 된, 내년이면 열한 살이 됩니다. 우리 까망이었습니다. <laughs>